꼭지점의 좌표를 확인합시다. 역수 이분의 삼을 곱해야 돼요. 마이너스 사에다가 마이너스 사에다가요. 마이너스 사에다가 이분의 삼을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. 그럼 마이너스 육 엑스죠. 곱해보세요. 얘가 약분해주면 마이너스 이에다가 이 곱하니까 마이너스가 직접 됐죠. 반의 제곱, 마이너스 삼의 제곱, 구 주고 마이너스 구 주고 삼분의 이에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, 요거랑 요거 곱해주면 마이너스 육이죠. 마이너스 육에다가 이 더하니까 마이너스 사. 그래서 삼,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. 삼, 마이너스 사를 찍어주고 아래로 볼록인데 y절편은 이가 되겠네요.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요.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